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공원을 걷는 당신. 어제도 오늘도 열심히 만보를 채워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나는 왜 이토록 걷는데 몸은 그대로일까? 살도 안 빠지고 무릎은 더 아프고 이상하게 피곤한 느낌만 남죠. 분명히 걷기란 좋은 운동이라는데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정순자 여사님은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경기도 광주의 한 작은 마을에서 혼자 살고 계시죠. 남편은 몇 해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도 모두 출가해 자주 오가지는 못합니다. 그런 정 여사님에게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은 아침 칠 시. 늘 하던 대로 운동화를 신고 작은 허리 주머니에 물병을 넣고 공원으로 나섭니다. 처음엔 그저 걷는 것만으로도 개운하고 좋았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날이 갈수록 무릎이 뻐근하고 허리도 욱신거렸습니다. 심지어는 어지러움까지 자주 느껴졌죠. 하루도 빠짐없이 걷기만 삼 년째. 그런데 요즘 들어 자꾸만 다리가 무겁고 허리가 뻐근해졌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더는 달라지지 않는 몸. 그러다 우연히 마주친 이웃에게 들은 뜻밖의 한마디. 나는 이제 일본식 걷기를 해. 몸이 완전히 달라졌어. 그날 이후 정 여사님의 걸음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아침마다 공원으로 나가는 게 일상이 된 지 오래인 분들 많으시죠. 특히 나이 들수록 걸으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하루 만보, 이건 어쩌면 우리 세대에겐 하나의 구호처럼 자리 잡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열심히 걸었는데도 몸무게는 그대로고 무릎은 점점 아프고 뭔가 달라지긴커녕 더 지치는 느낌이 들었던 적 없으신가요? 그러던 어느 날 같은 동네에 사는 칠십사 세 김진수 어르신이 평소보다 훨씬 가벼운 걸음으로 공원을 돌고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물었답니다. 김 어르신, 다리 괜찮아지셨어요? 지난번엔 무릎이 많이 아프시다고 했잖아요. 그러자 김 어르신은 껄껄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 이제 만보 걷기 안 해. 요즘은 일본식 걷기라는 걸 해보는데 이게 참 다르더라고. 일본식 걷기라는 말, 정 여사님에겐 처음 듣는 용어였습니다. 아니, 걷는 게 걷는 거지, 그게 일본식이고 한국식이고 따로 있나? 궁금증이 들었죠. 그런데 김 어르신 말이 그럴듯했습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걸어도 무릎만 아프고 피곤했던 예전과 달리 지금은 오히려 덜 걸어도 몸이 가뿐하다는 겁니다. 정 여사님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바로 그날부터 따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본식 걷기란 단어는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이 걷기 방법은 이천칠 년 일본의 신슈대학 의과대학에서 개발된 방식입니다. 단순히 많이 걷는 게 아니라 삼 분 동안 빠르게 걷고 삼 분은 천천히 걷는 걸 반복하는 방식이죠. 단 삼십 분만 투자해도 하루 종일 걷는 것보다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처음엔 의아했겠지만 수많은 실험 결과가 이 방법이 단순한 운동 이상의 효과를 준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정순자 여사님은 처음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걷는 삼 분이 은근히 힘들었고 속도를 조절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몸이 달라졌습니다. 예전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숨이 차던 오르막길도 수월하게 오를 수 있었죠. 무엇보다도 무릎 통증이 줄고 허리도 덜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걷기만 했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놀라웠다고 합니다. 이제 그녀는 하루 만보를 채우지 않습니다. 그 대신 공원에서 딱 삼십 분 일본식 걷기 방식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죠. 동네 이웃들도 하나둘 물어보기 시작했고 정 여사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합니다. 많이 걷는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네요. 똑똑하게 걸어야 몸도 기뻐하나 봐요. 당신은 혹시 지금도 하루 만보 채우기에만 몰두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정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정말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걷고 있는가? 걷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누구나 제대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본론에서는 이 일본식 걷기가 어떻게 우리 몸에 영향을 주는지 구체적인 효과와 실험 결과를 통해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순자 여사님처럼 당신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변화, 그러나 몸이 먼저 느끼는 기적 같은 경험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순자 여사님의 걸음은 그날 이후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많이 걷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그녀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쉽지 않았습니다. 삼 분 동안 빠르게 걷다가 다시 삼 분은 천천히 걷는 것을 다섯 번 반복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컸기 때문입니다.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빠질 정도로 빠르게 걷는다는 게 익숙하지 않았지만 정 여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점점 익숙해졌고 몸이 가벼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방식은 단순한 걷기가 아닙니다. 일본 신슈대 의과대학 연구팀이 고안한 이 걷기법은 체력 향상은 물론이고 혈압 조절과 근육 강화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사 일 이상 이 방식으로 걷기를 실천한 사람은 기존 방식으로 하루 팔천 보를 걸은 사람보다 무릎 근력과 최대 산소 섭취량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고령자에게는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전신을 고루 단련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숨이 찰 정도로 걷는 시간과 천천히 회복하는 시간을 번갈아 반복하면서 심폐 기능이 강화되고 무릎과 허벅지, 엉덩이 근육이 고루 자극됩니다. 정 여사님은 이 걷기법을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었을 무렵 놀라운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끼던 묵직한 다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예전에는 숨을 헐떡이던 오르막길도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기분이 밝아졌습니다. 밤에 잠도 더 잘 오고 하루가 짧게 느껴졌죠. 걷는 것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삶 전체의 흐름이 달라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정 여사님은 식생활에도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근육과 관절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기 시작한 것이죠. 아침엔 계란찜에 두부를 곁들이고 점심엔 연어구이와 현미밥, 저녁엔 제철 채소를 듬뿍 넣은 된장국을 끓였습니다. 특히 비타민이 풍부한 생선과 칼슘이 많은 멸치를 자주 먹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쉽게 빠지기 때문에 하루 세 끼 모두 단백질을 포함하려 노력했습니다. 나쁜 습관도 하나씩 줄여나갔습니다. 그동안은 운동 후에 달콤한 커피 믹스를 한 잔 마시는 게 일상이었는데 이젠 따뜻한 둥글레차로 바꾸었습니다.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며 야식으로 라면을 끓여 먹는 일도 줄였습니다. 대신 저녁 칠 시 이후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규칙을 세웠습니다. 덕분에 속이 편해졌고 새벽에 소화불량으로 잠에서 깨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맑아졌습니다. 걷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정 여사님은 하루 십 분씩 가벼운 스트레칭도 시작했습니다. 벽에 손을 대고 종아리 근육을 늘리고 의자에 앉아 상체를 비트는 동작을 하며 몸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이 단순한 동작들이 걷기 운동과 더불어 몸 전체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운동 전에는 가볍게 목과 어깨를 풀고 운동 후엔 발목을 천천히 돌리며 마무리하는 루틴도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었습니다. 한두 번 하고 그만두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처음엔 귀찮고 낯설었지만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끼면서 오히려 걷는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운동을 시작할 때 결과를 먼저 기대합니다. 하지만 정 여사님은 과정 속에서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이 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몸이 알려주는 변화는 숫자보다 훨씬 먼저 다가오니까요. 동네 친구인 칠십 세 김 어르신도 정 여사님의 권유로 일본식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허리가 아프다고 거절하셨지만 매일 삼십 분만 투자하면 된다는 말을 듣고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김 어르신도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전엔 계단을 오를 때 헉헉거리며 쉬었는데 지금은 산책 후에도 여유가 있을 정도입니다. 무엇보다도 얼굴이 훨씬 밝아졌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 모두가 그의 변화를 실감했죠. 이렇듯 일본식 걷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식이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건강 습관입니다. 오래 걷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짧은 시간 안에 몸 전체를 활성화시키고 근육과 호흡, 혈액순환까지 고르게 자극하는 방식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운동입니다. 정 여사님처럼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몸이 먼저 반응하는 이 방식을 통해 진짜 건강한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순자 여사님의 하루는 여전히 아침 햇살로 시작됩니다. 변한 게 있다면 그 걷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것뿐이지만 그 변화는 삶 전체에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전에는 몸이 버티는 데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몸이 스스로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듯 합니다. 아프지 않고 숨이 덜 차고 잠도 잘 오고 마음도 덜 복잡합니다. 단지 어떻게 걷느냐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몰랐던 시절이 이제는 조금 아깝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누구나 걷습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걷는다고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걸 이제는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하루 만보를 걷기 위해 무작정 발을 내디뎠던 시간보다 내 몸이 원하는 방식으로 짧게 집중해서 걷는 시간이 훨씬 깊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걷기가 내 삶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다는 것이겠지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기다려지는 시간으로 바뀌는 것. 바로 그 차이가 사람을 바꾸는 힘이 되는 겁니다. 정 여사님은 말합니다. 나도 나이가 들어가는 게 겁이 났어요. 하루하루 무기력해지는 기분이었거든요. 근데 걸음을 바꾸고 나니까 몸이 점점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말은 단순한 건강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삶이 다시 기지개를 펴는 순간을 보여주는 진심 어린 고백입니다. 그 길 위에서 정 여사님은 스스로를 조금씩 회복해 나갔고 오늘도 내일도 자신을 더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 적당한 운동, 나쁜 습관을 덜어내는 것. 이 모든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출발을 너무 멀게만 느껴왔던 게 아닐까요? 일본식 걷기처럼 한 번쯤 시도해 볼 수 있는 작고 단순한 방법이 내 삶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은 분명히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걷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걷고 있는지를 한 번쯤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래 걸었다고 해서 건강이 따라오진 않지만 바른 방식으로 걸으면 분명히 몸은 반응합니다. 숨이 찰 만큼 걸었다가 천천히 회복하는 그 리듬 속에서 우리의 심장과 폐는 활짝 열리고 오래 잊고 지낸 근육들도 조금씩 깨어납니다. 걷는다는 건 단지 다리를 움직이는 일이 아닙니다. 마음을 움직이고 삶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걷는다는 이유만으로 다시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아무나 해내는 건 아니기에 더 특별한 일이기도 하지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다짐이나 복잡한 계획에서 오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선택 하나가 건강을 만듭니다. 운동화를 신는 일, 공원까지 나가는 일, 그리고 처음엔 조금 버겁더라도 빠르게 걸어보는 그 첫 삼 분. 그것이 바로 삶의 방향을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정순자 여사님처럼 걷는 방식을 바꿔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서툴지라도 어느새 몸은 그 변화를 환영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하루의 시작이 기다려지는 일이 되고 당신의 삶도 조금은 더 환해질지 모릅니다. 그 길 위에서 당신의 걸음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